오, 와, 이빨 짱이다.
불쌍하다. 우와, 이빠라.
이빨. 오야, 야, 시원하.
이카리야? 이야, 진짜 크긴 크다.
슈니가 제일 좋아하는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블루씰 아이스크림입니다. 자, 이게 텍사스 버거고 얘가 임페.
이세리는 야, 알았어.
알뜰하게 패스권을 쓰기 위해. 자, 어린이 왕국에 갑니다.
이건 400인입니다.
여기는 낚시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 이거 못 봤을 것 같아, 비었으면. 국민이 하나 있지?
맞다, 맞다. 네.
야, 잘 먹.
후후.
얘는 좀 잘생겼다. 오, 먹고 있어.
불쌍하다. 우와, 이빠라.
와, 이빨 짱이다.
컴온. 졸리지, 너도.
이 비둘기 왜 키우는 거야?
야, 진짜 저렇게 있다, 계속.
야, 짝짓기 하나 저거.
이야. 도마뱀. 진짜 크다.
쌉달란다.
잔다, 다. 야, 경계받자지. 다람쥐야. 물이라도 애 좀 주지. 더 더워가지고 저렇다, 이거. 와, 발바닥 온다, 일로 온다.
눈 깨는 거 아니야?
오, 장난 아니다. 아마 이렇게 컸었구나. 어릴 때 몰랐는데. 애들이 다 더위 먹었다, 진짜. 고독에 빠졌다.
야, 거의 다 밑에 놔둔다.
앉아있다, 딱. 맞지?
잘 지내면 되겠네. 근데 하루에 15분, 20분밖에 안 잔대. 히카리짱. 오야, 왔다.
히카리야?
히카리짱. 오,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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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야, 진짜 빠르다.
이야, 진짜 크긴 크다.
야, 슈니가 제일 좋아하는 코끼리예요.
개미 할기래요.
이야.
못생겼노, 왜 이렇게. 라이온킹.
이 갈기를 탁 펴봐.
너 보여? 이거.
앵글졌다.
신기하지? 이거 뭐야?
오, 귀여워다, 그죠? 점프 시켜볼까?
블루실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블루실 아이스크림입니다.
에다가 바닐라 맛이야. 바닐라에다가 뭐라 해야지? 그 옛날 껌, 추잉껌 느낌이야.
소라맛. 백밀러에 이런 것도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여기 차선 달리는 것도 다 보여요. 신기하다. 한국에. 자, 해중도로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해중도로에 잠깐 왔습니다. 바다를 보러. 여기는 옛날에 온 기억이 나네요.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이렇게 하려면 감기.
신발 젖는다.
그러더라고 좋은 건가?
돌아보세요. 손 흔들어 주세요.
열심히 통화 중입니다. 여긴 옆에 보이던 다리를 지나왔는데요. 아직도 열심히 통화 중입니다.
오키나와의 해중도로. 이야, 우리의 유튜브에 항상 자주 등장하는 비행기인데 대신에 헬기가 지나가네. 저희가 예약한 호텔입니다. 여기는 아메리칸빌리지 가는 길. 지금 선셋 석양이 지고 있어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선셋이 잘 보이진 않네요. 뒤편으로 비쳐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예쁘긴 하다. 화면에 보니까.
여기는 뭐 하는 데야? 놀이터야?
아, 외국 애기도 귀엽고.
야, 잘 나오겠다, 여기.
여기는 와인바라고 하는데 닫혀있네요.
아, 맞다. 감상하시죠.
따라라라라라. 화장실 아담하게 되어 있고, 여기에 냉장고,
바다 쬐끔 보이네.
그다음에 여기 그거 침실이고요.
생각보다 넓다.
여기는 테라스가 있네요.
어제보다 한 10배 넓은 것 같은데.
여기는 욕실이네요. 욕실 이거 따로 되어 있고, 여기가 샤워실이 불이 다다. 근데
맞은 데는 아니야.
진짜 깨끗하네요. 밥 먹으러 갑니다. 너무 힘든데 지금 시간 8시 가까이 돼서 빨리 갑니다.
뭐야 이거?
자, 여기 힐튼 호텔이 바로 있고요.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식당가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관람차가 보이는데 그냥 불이 꺼져 있네요. 아, 전통 음식인가 보다. 고야.
맛있어?
안 먹어봤어. 오키나와 소바, 소키소바. 이것도 유명해. 근데 왜 안 먹고 싶지? 유명한데. NY 뉴욕 아니야, 뉴욕. 자, 이런 상점들도 사이사이에 있습니다. 여기는 스테이크하우스. 피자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느낌상. 피자, 햄버거 이런 거. 사이사이에 쇼핑몰도 있습니다. 잘 모르겠지만 크롬하츠 느낌이 나네요. 게 맞나 보다. 가게들. 어떠세요? 미국에서 산 바지네. 그러고 보니.
그랬나?
괌에선가? 어디서 샀잖아.
뜻이지? 응. 아, 이거 오므라이스야? 타코야? 와, 이거 약간 그건데? 그때 우리 제프 버거였나?
그러니까 번이 딱 맛있게 생겼지?
어.
아, 얘는 다르네.
응. 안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마 여긴 것 같은 느낌입니다.
치킨. 데리야끼 치킨.
텍사스랑 닌자?
이건
어디 앉을 거야?
잠깐만. 아, 나는 아까 그 스노클링이 너무 힘들어서.
그렇구만.
그때까지는 갈 때는 그래도 아, 물에 들어가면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갔는데 다 놀고 나서 이제 올라올 때 거의 진짜 돌덩이 든 것 같아.
제타 버거라고 하는데요. 저희들이
자, 이게 텍사스 버거고 얘가 임페리얼 텍사스 버거라고 합니다.
임페리얼 버거.
여기 제일 잘 나가는 메뉴라고 하네요. 텍사스 버거가. 콜라도 여기 있습니다. 콜라도 많이 줘요. 좋아. 이게 잘했다. 짜자잔. 맛있어?
맛있어. 여행 가면서 처음으로 맛집 검색을 안 했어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원래 밥집만 검색하는데 한 5일 정도 찾거든요.
나쁜 남자가 있네요. 나쁜 남자. 진짜 영어가 막 들린다. 여기 치얼스에서 영어 들린다.
산타클로스 이런 거 보다.
이것도 좋아하는 애들 그건데.
스누피?
이것도 매니아 있디.
야, 안 와봤어?
여기까지 안 와봤어, 그때.
왜 안 왔어?
자, 오키나와 바다입니다. 테이블. 아. 왜 그렇게.
아, 오늘 잘했다 근데.
자, 여기 지금 아메리칸 빌리지에 산책 중입니다. 가게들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팁은 가게에서 테이크아웃해서 여기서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보면 이렇게 다 그냥 진짜 뭐 가게 구분 없이 또 이렇게 아무데나 앉아서 먹을 수 있게 해놓은 게 너무 좋네요. 자, 분위기 잡는 남편입니다.
정상이야 또.
자, 편의점에 왔습니다. 데카비타 샀습니다. 체력 회복. 이거 뭐야? 이거는 미소라멘, 쿄또, 코다와리 스프, 돈코츠래, 돈코츠.
도리바이 유
아, 고민되네.
넘버원이라.
아, 이건 맛있는데 맞지? 이건 우리 완전히 안다, 이가.
이거 하나 먹어볼까?
이거 먹어야겠다, 이치게.
하나, 둘, 셋.